선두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원앤 원의 볼 카운트. 원앤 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지금은 투수의 완벽한 승리입니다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삼성의 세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원아웃 일 루. 이 구째 타자 때렸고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앞선 주자 잡히고 병살타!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